이제 프로젝트를 시작을 좀 할 건데, 이때 저희가 챕터 7으로, 챕터 07로 일단 폴더를 하나 만들고, 네, 거기서부터 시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상단에서 이제 챕터 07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소스 코드를 이제 추가를 할 겁니다. 근데 먼저 우리가 네, 코드는 이제 챕터 07에서 진행을 할 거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지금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좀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설치를 할 건지는 우리가 requirement text 파일을 통해서 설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requirements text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은 간단하게 제가 테스트를 샘플로 잠깐 보여드리고, 네, 그리고 전체 코드를 일단 실행을 할 건데, 네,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필요한 이제 라이브러리들이, 자, 이런 라이브러리들을 우리가 배웠었죠. 네, 그래서 네, 이런 라이브러리들을 우리가 좀 몇 개 입력을 좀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requirements text, 그 다음에 다음 세 가지의 라이브러리를 여러분들이 이제 입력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입력을 할 거냐면 한꺼번에 우리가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처리를 할 겁니다. 먼저 이제 가상환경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네. 가상환경에 접속이 된 상태에서, 네, 가상환경에 접속이 된 상태에서 우리가 pip install, 네, pip install 한 다음에 마이너스 r 해주시고 그다음 requirements text를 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에러 없이 정상적으로 나오면은 설치가 잘 된 겁니다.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왔으면 설치가 잘 된 거고, 그러면 우리가 챕터 이제 07에서 네, 간단하게 이제 main fi로 좀 처리를 할게요. 그래서 파일명을 fi로 만들어 주시고, 네, 그 다음에 네, 코딩, UTF 이제 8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은, 네, 그러면은 여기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라이브러리를 불러와야 돼요. 그죠? 그래서 sktime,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설치를 했으니까 pnd arima, 그죠? 네, 그 다음에 import 이제 pandas pd 이렇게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버전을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로 작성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 코드를 작성을 해주신 상태에서 이제 접속을 해야 돼요. 그죠? 네, 그래서 챕터 07로 옮깁니다. 네, 챕터 이제 07로 옮겨주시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Python 네, 파일을 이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뭘 확인할 수 있냐면 버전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버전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도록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으면 이렇게 버전이 이렇게 확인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남은 이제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는 방법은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그 requirements text를 이 다음에 이제 matplotlib부터 시작해서 이게 쭉 한 19개 정도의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순차적으로 이제 여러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다 이제 배웠던 이제 내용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우리가 배웠던 전체 라이브러리들이 19개 정도 필요하다. 그 부분만 설치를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핑고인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통계에 관련된 내용을 좀 진행을 할 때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완료가 됐으니까 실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경로가, 네, 여러분 경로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챕터 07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뒤로 돌아와서 네, 그러면은 해당되는 코드 다시 ls를 입력을 했을 때 여기 requirements text가 이제 보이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pip install -r requirements text 이 명령어를 다시 실행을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다 됐으면은 네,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을 다 한 번씩 다 살펴보죠. 네, 여기 있는 것만 빼고 여기 중간에 16번만 빼고요. 나머지는 제가 다 한번 아, 여기 19번도 빼고요. 그 나머지는 제가 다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드는 여러분들 동일해요. 네, 코드는 여러분들 동일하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만 좀 가져오도록 하죠. 그래서 한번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챕터 이제 07로 옮겨주시고, 네, 그 다음에 다시 네, 파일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네, 실행을 해주시면은 네, 정상적으로 만약에 설치가 완료됐다 하면 에러 없이 모든 버전이 다 뜰 거예요. 네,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네, 모든 그 라이브러리가 정상적으로 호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드디어 이 프로젝트를 준비할 준비가 끝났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은 되겠습니다. 해당되는 코드는 제가 어차피 샘플로 올려드릴 거예요. 올려드릴 거니까 그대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바로 테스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에러가 난다라고 하면은 그 에러 사유는 사실 다 제각각이에요. 워낙 제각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이 제 강의를 그 문의를 남겨주시면 그거를 보고 제가 적절하게 이제 피드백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